채팅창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크리에이터 쿠폰까지 꼭 챙기시길 바랄게요. 레전드오브이미르 남짱튜브 오픈 채팅 참여하신다면 보다 다양한 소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남짱입니다. 이번 영상은 희귀 동반자를 획득하실 수 있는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희귀 레이프트 전투력이 무려 천칠백칠십구나 상승이 되고요. 아마 기존 희귀 바르다기를 착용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전투력 팔백칠십이에요. 근데 레이프트 이 희귀 동반자를 착용하시게 되면 거의 무려 천 가까이 되는 전투력이 상승이 돼요. 어떻게 획득을 하냐? 먼저 의뢰 게시판을 통해서 남편의 보물상자 헤르모드의 갈림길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물상자를 이제 랜덤 위치에 있는 보물상자를 찾아서 열기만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그 전에 잡화점에 있는 이 오래된 열쇠, 이것을 구매를 꼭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보물상자 획득하신 다음에 진행하시면 돼요. 여기까지가 첫 번째고요. 그 다음으로는 검은 발키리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스렐이라는 전조의 흑막 검은 발키리를 처치를 하시면 되거든요. 보시게 되면 비프로스트 제단으로 통하는 숨겨진 통로에서 토르의 눈을 피해 기회를 노리고 있다 라는 단서가 있어요. 위치는 제가 바로 말씀드릴게요. 자, 비프로스트 제단 있죠? 여기에서 젠이 되는데 위치는 화면에 보이시는 이쪽에 있어요. 위치는 여기서 젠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검은 발키리를 처치를 하시면은 모든 보상을 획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그럼 검은 발키리 처치 영상 바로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바로 이곳에서 이렇게 전조의 흑막 검은 발키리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전투력 삼만 이상으로 구성하셔가지고 뭐 세 명 정도만 파티하셔도 충분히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검은 발키리 등록을 해볼게요. 자, 증표를 등록하고 보상을 획득하시겠습니까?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획득 보상으로 희귀 동반자 레이프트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기존에 제가 착용했던 희귀 동반자가 전투력 팔백칠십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주는 보상으로 레이프트 전투력이 천칠백칠십구예요. 무려 천 가까이가 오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검은 발키리 생각보다 쉬워요. 그러니까 안 하신 분들은 여기 완료하셔가지고 꼭 이 희귀 동반자 획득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